에스엔에스 활용교육 카카오맵 매장 등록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카카오맵 매장 등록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업자 번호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등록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가이드라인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의 친구 화면에서 여기 돋보기 모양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 화면에서 카카오맵 매장 관리 채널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문자 보내는 거, 채팅하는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다음으로 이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하단에 매장 관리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화면이 나오는데요. 네, 좀 전에 설명처럼 이 화면까지 오셨으면 일 번 여기 세 개 선 보이는데 보이시죠? 이 설정 화면 들어가서 내 매장 등록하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여기 밑에 내 매장 등록하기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에 등록 조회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매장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절차예요. 그래서 전화번호, 사업자 이런 걸로 조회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화번호 조회하기 화면이 나왔죠? 조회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조회하기로 조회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입력하는 매장명, 주소, 전화번호, 업종 순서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어, 중요한 거는 카카오맵에 실제로 찾아올 주소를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업장 주소를 그 사업자 등록증 상에 있는 주소가 아닌 실제로 검색해서 고객들이 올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좀 전에는 전화번호로 조회하는 방법 보여드렸죠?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로 조회하는 화면인데요. 이렇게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하시고 조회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사업자 등록번호에 있는 정보들을 적게끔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순서대로 입력하시고 매장 조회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 주소가 여기는 사업자 등록증 상에 있는 정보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 상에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매장 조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실제적으로 등록하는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렇게 조회를 마치고 나면은 관리자 권한 등록하기와 신규 등록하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가게 관리자가 변경된 거라면 관리자 권한 등록하기를 들어가시면 되고, 이제 신규로 매장을 등록해야 하는 상황이면은 여기 신규 등록하기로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제 또 상세하게 적는 난이 나오는데요. 여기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정보들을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겠고, 또 사업자 등록증을 필수로 되어 있죠? 이미지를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미리 사업자 등록증 이미지를 사진에 찍어 두시면 좋으시겠죠? 그리고 기타 증빙 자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넣어주시면 되는데 필수는 아니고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필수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필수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입력하고 등록하기를 눌러주시면 이 심사가 모두 완료가 돼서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면 카카오톡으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네, 조금 전에는 관리자 권한 등록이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예 정보가 없어서 신규 등록하는 경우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규 등록하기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불러져 오게 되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필수라고 되어 있는 곳들은 무조건 다 입력을 해주시거나 사진을 업로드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 다음은 영업시간 휴무일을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그냥 입력하시면 되세요. 영업시간 휴무일이 있어요. 영업시간 휴무일을 입력할 수 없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 안 하면은 상세한 정보가 안 들어갈 거고, 요거를 이제 입력해 주시면 고객들에게 조금 더 상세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일, 영업시간 휴무일 선택. 음, 요거는 모든 요일 입력하는 걸로 들어가게 되면 요일별로 내가 언제 언제 영업을 하는지 영업시간을 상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고, 우리가 주말에 쉬는 날이라 평일만 입력하면 된다면 평일만 입력, 주말만 입력 이렇게 나눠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세 페이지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시면 영업일, 휴무일 지정 있죠? 그래서 영업일은 뭐 이십사 시간 영업이면 요거 체크하시면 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인건비 때문에 브레이크 타임을 갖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휴게 시간에 브레이크 타임 시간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입력해주고 난 다음에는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이제 공휴일, 영업시간, 휴무일, 그러니까 공휴일에 어떻게 할지, 그 외에 뭐 영업시간 더 세부적으로 하시려면 여기 정보 입력하기 각각 들어가셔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는 카카오톡 채널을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매장 정보에 카카오톡 채널 밑에 채널 연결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지금 채널이 기존에 있으면 들어가겠지만 아니면 새 채널 만들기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새 채널 만들기 들어가서 세부 정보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채널이 완성돼요. 이래야 이제 카카오맵에서 우리가 정보를 불러올 때 같이 연동돼서 보게 됩니다. 요 작업까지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되면 카카오맵의 매장 등록을 완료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카카오 매장 등록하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